등비급수를 이용하여 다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시오. 그랬어. 잠깐 설명한 적이 있지, 이론에서. 그리고 얘는 다시 말하면 0.121212가 무수히 반복되는 걸 우리가 순환소수라고 얘기를 하죠.
네.
이때 첫 번째 순환 마디까지 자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순환하는 걸 반복하는 걸로 쪼개주면 돼. 그러면 얘는 0.12에다가 0.0012를 더하고, 그죠? 그 다음에 0.000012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더한 거와 같아. 맞아요?
네.
그러면 0.12는 분수로 바꾸면 100분의 10이고 얘는 만분의 10이고, 왜 이렇게 쪼개는지 알겠지? 규칙을 찾으란 말이야. 분자가 12로 동일하게 나오잖아. 얘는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네.
그러면 얘는 무슨 수열의 합이야? 등비 수열의 합이죠. 그죠? 근데 끊임없이 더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등비 수열의 합이 아니고 등비 급수라고 부르지. 그럼 공식은 뭐죠? 1-r분의 a를 통해서 구하죠?
네.
공식은. 그 공비는 얼마야?
100분의 1.
그치, 100분의 1이죠. A는 첫 항이니까 100분의 12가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그럼 얘는 100분의 99 분의 100분의 12. 100은 약분돼서 없어지겠죠? 그럼 이것분의 이거니까 99분의 12야. 아, 근데 이것도 약분 되지, 원래. 3단. 그러니까 여기도 원래 약분해도 하는 게 더 좋아.
네.
3, 4, 12. 분자는 분자끼리 약분이 되거든. 그래서 답은 33분의 4. 근데 이것을 중학교 때 배웠다고 해서 그냥 이거 순환마디가 두 개니까 9가 두 개, 분자는 10이네, 약분해서 33분의 4. 답은 맞겠지?
네.
근데 풀이과정 안 쓰면 틀렸다고 하겠지? 중학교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 맞아? 이런 식으로 다 표현할 줄 알아야 된다고. 자, 그럼 얘 하나 더 해봅시다. 그럼 얘는 0.1232323 순환마디는 2, 3이 돼야 되죠?
네.
그 쓸 때 어떻게 했어? 첫 번째 순환마디까지 쓰고, 그 여기까지 쓰는 거지. 그 다음에 2, 3, 2, 3으로 쪼개주는 거겠지. 맞아? 따라서 0.123. 자, 이렇게 쓰면 맞을까? 0.00023 0. 이게 뭐야? 0000023. 이렇게 한다고 해도 맞았긴 하겠지. 그런데 얘를 이렇게 썼을 경우에 얘는 몇 분의 몇이야?
1000분의 1.
얘는 0이 하나, 둘, 셋, 넷, 5분의 23 이렇게 하겠지. 규칙이 없잖아. 규칙이 없잖아. 이해됐어?
네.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첫 번째 순환마디까지 쓰는 게 아니고 이런 형태의 문제는 순환마디 앞에까지 자르고 그 다음에 순환마디까지 자르고 그런 식으로 잘라야 돼. 얘는 0.1이 있는 거고 일단 얘가 0.1, 2, 3, 2, 3, 2, 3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요. 순환마디 아닌 부분 0.1까지 자르고 그 다음에 순환마디까지 자르면 0.023이 되겠죠. 그 다음에 0.00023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10분의 1이 있는 거고 얘는 1000분의 23이 있는 거겠죠? 맞아요?
네.
얘는 그러면 뭐야? 소수 5자리니까 0이 5개 있는 이것분의 23 이렇게 가겠지.
네.
그러면 얘부터 등비수열이라고 하면 공비가 안 맞아. 그렇지?
네. 네.
그러니까 얘는 냅두고 순환마디가 아닌 건 냅두고 순환마디인 것부터만 우리가 등비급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10분의 1은 그대로 있는 것이고 얘는 1-r분의 a의 공식에 대입할 수가 있겠죠.
네.
공비는 얼마야? 0이 두 개가 붙었으니까 100분의 1이 되겠지.
분의
첫 항은 1000분의 23이라 계산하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럼 10분의 1분의 더하기 얘 계산하면 100분의 99 분의 1000분의 23이 될 거고 분모끼리 약분하면 100으로 약분하면 1, 얘는 10이 됐겠지. 23하고 99는 약분이 돼요?
아니요.
걔는 약분이 안 되지. 그러면 이것분의 이거니까 곱하면 990분의 23이 됐겠죠? 뭐 통분하면 되겠네. 맞아? 990으로 통분하면 99 더하기 23. 990분의 122가 되겠지? 약분 돼야 안 돼요? 되죠?
네.
약분 해줘야 돼. 일단은 2단 2, 4, 8, 2, 9, 18, 2, 50, 2, 6, 12, 1은 2. 답은 얘가 된다. 이해됐죠?
네.